벌써 이천십오 년의 마지막 달인 십이월이네요. 바쁘게 달려온 지난 열한 달을 돌아보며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첫 주 만나스토리입니다. 지난 금요일 만나교회와 성남시청이 함께 준비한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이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가 성남시청을 환하게 비춘 것처럼 우리의 삶에 들어온 예수님으로 인해 밝게 빛나는 십이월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만나 시니어 대학에서는 지난 십이월 이일 학습 발표회를 열었습니다. 만나의 어르신들이 준비한 다양한 공연이 진행됐으며 함께 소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통일 후 선교를 예비하며 북한을 이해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통일기도회가 어느덧 십 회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진행되는 제십 차 통일기도회는 성비전교회와 새희망 나루교회 교우들을 초청해 함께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는 유아 세례식을 진행합니다. 생후 삼십육 개월 이하 유아가 대상이며 부모는 세례교인이어야 합니다. 신청은 이 층 로비 부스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를 나누는 만나교회의 좋은 전통이죠. 연초에 나눠드린 감사저금통을 수합합니다. 십이월 이십일 주일 이 층 로비로 가져오시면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위해 사용됩니다. 여러분들의 감사가 모여 기적을 만듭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경험하며 이천십육 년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비티디 육십 기, 청년 비티디 십 기 지원자와 팀 멤버를 모집합니다. 다음 티디는 팔월에 예정돼 있다고 하니 신청하실 분들은 서둘러 주세요. 중보기도 사역부에서는 십이월 한 달 동안 성탄과 성령기도 이사삼육오를 진행합니다. 이천십오 년 한 해를 돌아보며 하나님과 조용히 교제하는 기도의 자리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네요. 이런 때일수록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이번 한 주도 사랑하며 사시기 바랍니다.